할렐루야. 주 말씀교회 아침 묵상입니다. 사무엘상 십이 장 십칠 절. 오늘은 밀 베는 때가 아니냐. 내가 여호와께 아뢰리니 여호와께서 우레와 비를 보내사 너희가 왕을 구한 일 곧 여호와의 목전에서 범한 죄악이 큼을 너희에게 밝히 알게 하시리라. 아멘. 정말 하나님이 많이 화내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미 창세기부터 약속한 왕이거든요. 신명기에서도요, 왕의 할 일을 다 지시하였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왕 구한 것이 왜 그렇게 하나님은 화가 났을까요? 그것은 그들의 마음, 그들의 동기가 잘못된 거예요. 우리가 앞서 나갈, 우리의 앞서 나갈 왕이 필요합니다. 우리 대신 싸워줄 왕이 필요합니다. 인데 그들이 광야에 있을 때에도, 그들이 또 사사기에서 전쟁을 할 때에도 하나님은 언제나 앞서 나가 싸워주셨거든요. 그런데 이들이 그걸 기억하지 못하고 하나님께 어, 우리의 대신 나가 싸워줄 왕이 필요합니다 한 것은 하나님을 잊었다는 뜻이 되고 하나님 하신 일을 기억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왕이 구한 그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왕을 구한 그 마음의 문제예요. 그게 죄악입니다. 그래서 너희들이 어떤 악을 저질렀는지 아느냐? 너희들 마음이 지금 어떤 상태인지 아느냐? 너희 심령이 어떤 상태인지 아느냐? 그러므로 내가 화가 난 것을 보여주겠다예요. 그러면서 사무엘이 기도하니 그들에게 비와 우레를 하나님의 발하시는데, 문제는 이때가 밀 추수할 때예요. 그러니까 정말 밀 베는 때에 비가 오면 그 밀을 베서 낯가리 세워놓고 이제 그것이 마른 다음에 탈곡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밀이 썩게 되거든요. 근데 밀 베는 때에 이렇게 우레와 비를 내려서 하나님의 마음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사무엘이 기도한 것, 사무엘이 말한 거에 그대로 하나님께서 듣고 그대로 실행한다는 것. 그래서 선지자의 말을 하나님 이루시고 성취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선지자에게 말하지 않은 것이 없고 선지자가 한 것을 또 이루시는 하나님이에요. 만약에 선지자의 말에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그것은 거짓 선지자가 되겠죠. 그래서 하나님의 선지자, 참 선지자는 그의 말에 하나님이 책임지시고 힘있게 하시고 그 말에 성취가 있게 하시거든요. 지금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그 격한 마음을, 그 너희가 하나님 앞에 범죄한 그 마음을 비와 우레에 담아서 알게 하신다 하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너무 놀랐어요. 아이고, 이러다가 우리 죽겠다 하는 생각에 정말 우리가 어, 죄를 범하였나이다 하면서 우리의 모든 죄악에 더 어, 왕을 구하는 죄까지 범하였나이다 하고 회개합니다. 그러면 회개하는 그들을 또 하나님은 용서하시죠. 걱정하지 마, 두려워하지 마 하고 하나님께서 정말 또 그들을 다독다독 하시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이런 하나님이기에, 노하기를 더디하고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이기에 그들이 또 실수하고 또 실수하는 것이 역사서에 있긴 하지만 오늘 여기에서는 정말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위로하시는 모습, 그리고 선지자의 말에 책임지는 모습, 그런 모습 속에서 하나님이 일을 지어 행하시고 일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루를 보내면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오늘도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는 귀한 하루 되기를 소망하고요. 하나님 앞에 사는 귀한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일을 지어 행하시는 여호와, 그 일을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 여호와 앞에 오늘도 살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 주님의 이름으로 승리케 하실 것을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